I call upon the warrior mother.
We all know that last year you did something cool, but honestly, I don't even remember what it was.
We're heading into a sea of monsters. You sure you're okay to do this?
Let's go do the impossible. What?
이제 오늘의 세 번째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권나라 배우님 과연 옥광을 바라실지 아니면 삼 대 영을 바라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네.
예.
맞습니다. 요 근래 정말 풀꽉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네.
그렇죠.
한쪽이 이기다가도 다른 쪽이 한다면
정석적인 조합이네요. 어떻게 보면 애쉬 레나타 그리고 판테온 정글.
이러면은 진짜 뭔가 이번에도 bottom 쪽이 난리 날 거. 그러면 탈리아 뽑은 김에 뭐 mid 쪽에 힘을 더 실어주나 했는데 일단 남아있는 그런 밸런스 top 중에 크산테도 잘랐네요. 서로 이제 앞라인을 약간 더 보강하고 싶은 욕심은 있을 거거든요.
음. 아까 상대가 또 올려놨었던, 그렇죠. 미스포춘 같은 것도 티원 입장에선 잘라줄 만한 밴 픽 구도였다는 생각이 들고, 전 레...
딱 거기서 고민을 했던 거, 오른이 나왔으면 조합의 밸런스 자체는 굉장히 안정감이 생길지언정
네!
예.
라인전이나 주도권 자체는 좀 애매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오로라가 나오면 전체 결과는 느낌은 더 맞죠. 다 같이 공격적으로 하면서 서로 한번 전방위적으로 치고받고 싸울 생각을 양쪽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그렇죠. 한번 뭐 또 신나게 놀아보자 이런 느낌으로 티원이 이런 조합을 꾸린 것 같습니다. 오로라가 분명 근접 챔피언 상대로 완벽하게 카운터 치는 요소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렉사이가 기동성도 그리고 유지력도 괜찮고 또 바위를 불러서 ganking을 하는 그런 플레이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서 오로라 입장에서 조금 부담될 수도 있다고 봤거든요. 그런데 전방위적인 압박 그리고 난전 유도 이런 걸 통해서 승리를 거머쥐겠다는 게 티원의 플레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화생명은 이 정도면 저는 조합은 지금 코너에 몰린 상황인데 꽤 잘 꾸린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라인전 단계를 잘 넘겨야 된다는 과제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아리를 탈리아가 카운터 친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전술적으로는 분명 강점이 있는 조합이니까요.
어, 그래요? 예.
해봐야겠죠.
네, 일단 하나.
버티면서
자, 페이지도 나왔고요. 쌍둥이 날아간 가운데.
근데 저 뒤에서 탈리아가 계속 프리 딜 넣고 있고요.
힘의 차이가 예, 그리고 렉사이도 지금 듬직해서
네. 그래서 페이지도 잡고 다 잡고 갑니다.
열심히 때리긴 하는데 반격 시작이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한화생명의 경기는 시작입니다. 최재. 드디어 한화생명의 반격이 나왔습니다.
한화생명 이번 경기는 밴 픽에서 의도한 대로 결국 최종적인 결과를 잘 만들.
로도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서로 이제 뭐 부딪혀 보면서 어느 정도 밴 픽적 뭐 파악이라든가 경기력적인 체크는 끝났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언제나 시작이 힘든 거거든요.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게 힘든 거지 그 이후부터는 충분히 탄력받아서 좋은 경기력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한화생명 입장에선 그래요.
물론입니다. 네. 자, 그리고 티원 일 세트 잘 갖고 삼 세트도 나름 긍정적인 포인트 있었거든요. 한 번만 삐끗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여기서 경기를 종료시킬 수 있을지. 아, 이 케스파컵 저 트로피의 주인공이 언제쯤 가려질까요? 밴 픽 시작하죠.
티원이 블루인 상황에서 한화생명이 이제 뒤에 먹었을 때 좀 껄끄러운, 그리고 루시안 같은 경우도 보통 레드 쪽에서 같이 세트로 가져갔을 때 좀 거슬리고 뭐 이럴 때가 있으니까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럼 다른 쪽부터 한번 구성을 하나요, 그럼? 지금 남아있는 에이디 정도.
딸깍하는 순간에 프린트.
진짜
에, 에, 구마유시.
오! 속전이네요. 아, 근데 이번 케스파컵 일종의 뭐 좋은 징크스겠죠? 축복이겠죠?
예.
맨날 꽉을 가요?
그렇습니다. 승승인데 안심할 수가 없어요. 패패인데 포기할 수가 없어요. 뭔 이런 케스파컵이 다 있습니까? 넥서스 캠에서 제제 오 세트 가자 사면.
와, 진짜 한화생명도 당연히 이 정도 할 수.